기다리게 하지 말아야 할 것 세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기다리게 하지 말아야 할 것이 무엇인지. 첫 번째, 식탁이 나를 기다리게 하지 마라. 놀고 먹지 말라는 말입니다. 게으르면 대책이 없습니다. 부지런함은 최상의 대책 중에 하나입니다. 적절한 쉼이나 잠깐의 그 늘어짐도 평소에 열심히 일한다는 것을 전제로 해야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열심히 일한 사람이 휴일이나 휴가철에 취하는 늦잠과 낮잠은 스트레스 해소에 큰 도움이 됩니다. 열심히 일한 사람은 늦잠과 낮잠을 잘 자격이 있다라고 오늘 말합니다. 성경 말씀 중에 하나님께 다 맡기라는 그 말씀도 열심히 일하는 것을 전제로 하는 말씀입니다. 아멘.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믿음을 가지면서 자신도 힘써 일하려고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둘째는 사람이 나를 기다리게 하지 마라입니다. 약속 장소에 먼저 가서 기다리는 삶이 늦게 가서 기다리게 하는 삶보다 복된 삶이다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출근 시간 10분 전에 출근하는 것과 10분 후에 출근하는 것은 불과 20분 차이가 아니라 하늘과 땅의 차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10분 후의 인생이 아닌 10분 전의 인생이 되고 기다리게 하는 사람이 아닌 기다리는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공적인 모임이나 약속 시간에 늦는 것은 천성도 아니고 숙명도 아니고 얼마든지 고칠 수 있는 잘못된 습관이다라고 말합니다. 꼭 늦는 사람만 늦어요. 저 이상하게 항상 이렇게 일찍 서두른다고 그래도 꼭 늦는 사람은 그렇게 늦더라고. 그래서 약속 시간을 잘 지키는 사람은 그가 어떤 사람인가에 대한 많은 정보를 알려주는 것입니다. 셋째는 아침 해가 나를 기다리게 하지 마라입니다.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떠오르는 해를 맞이하는 사람이 복된 삶을 산다고 말합니다. 아침을 잃으면 많은 것을 잃습니다. 학생이 아침을 잃으면 실력을 잃고 장사꾼이 아침을 잃으면 이익을 놓친다는 것입니다. 성도가 아침을 잃으면 하나님의 창조적인 지혜를 얻습니다. 제가 이 세 번째 아침 해가 나를 기다리게 하지 마라는 이 말씀을 보면서 딱 두 사람이 생각났습니다. 한 사람은 영종도에 있는 사람이고 한 사람은 내 남편인 백창문 집사입니다.
정말로 새벽잠이 없습니다. 물론 더 자고 싶겠지요. 근데 그 시간만 되면 눈이 떠진답니다. 그거는 일부러 할 수가 없는 일입니다. 그만큼 그의 삶에 인이 박혔다는 것입니다. 그 삶이. 아멘? 아침을 늦게까지 자고 먹고, 우리나라 속담에 그렇죠. 일찍 일어난 새가 모이도 많이 주워 먹는다라고 말합니다. 학생이 아침을 잃으면 실력을 잃고, 장사꾼이 아침을 잃으면 이익을, 이 말씀처럼 성도가 아침을 잃으면 하나님의 창조적인 지혜를 잃어버린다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 첫 시간에 그 아침을 열 때 아침 시간에 그 승리자가 되게 인생의 승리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때 하루의 삶을 승리할 수 있는 최상의 준비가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침 시간의 승리자는 시간을 잘 다루는 시간 예술사들이라고 말합니다. 아멘. 여러분들 시간 예술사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놀자, 좀 더 먹자. 이것은 빈궁이 눈앞에 다가오는 것입니다. 어느샌가 모르게 우리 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아멘. 열심히 일한 당신 즐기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휴가 때 부지런히 일하고 나서 그 며칠밖에 안 되는 휴가를 가서 마음껏 휴양지에 가서 쉼을 얻고 재충전을 받아서 다시 또 직장에 가서 그 받은 에너지를 가지고 일하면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와 명철로 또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우리는 하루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새벽마다 말씀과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인도를 받으면 가나안의 축복이 성큼 우리 앞에 다가온다는 것입니다. 그처럼 인생의 승리자가 되면 하나님의 인도를 따라 행할 줄 아는 사람이다 라고 오늘 말하고 있습니다. 아멘. 오늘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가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인간은, 우리는 너무나 조급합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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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특히 우리나라 사람들 외국에 가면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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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넘어갑니다. 가자마자 음식이 나와야 하는데 외국은 만만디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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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옵니다. 또 참지 못합니다. 빨리빨리 진행하려고 합니다. 아무리 내가 조급하고 안달이 난다 할지라도 결국은 하나님이 정하신 때가 되어야 이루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아멘.